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며칠 전까지 굉장히 날씨가 춥더니 어, 이, 삼 일 전부터 꽃이 그야말로 봄꽃이 지천에 피었습니다. 만개한 봄꽃을 보고 있노라니 그야말로 봄이 한창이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계신 곳은 어떠한지 궁금합니다. 물론 또 산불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또 저희 날개다육의 예쁘고 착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과 함께 또 잠시 쉬어가는 시간 돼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 지금 시작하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아리엘 철화입니다. 판매 가격 오늘 만원 할 수 있도록 요렇게 큼지막하고 철화 엮임 좋은 아이들 소개시켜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철화 엮임도 좋고 어느새 뽀얀 분가루와 함께 다홍빛으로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아리엘 철화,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철화 엮임 좋은 아리엘 철화, 다홍빛 물듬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리엘 철화였어요. 핑크뮬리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뽀얀, 어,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꽃같이 예쁜 로젯과 빨간 물듬이 너무나 매력적이게 예쁜 핑크뮬리 자연군생 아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전국 최저가 중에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맘때 또 예뻐지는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얼굴 두수는 팔 도 정도 이상으로 구성, 팔 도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빨간 물듬이 꽃보다 더 예쁘고 로젯 자체가 꽃이죠. 한 송이 꽃보다 더 예쁜 핑크뮬리 자연군생 오늘 특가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휴밀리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얼굴 두수 많은 휴밀리스 자연군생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핑크빛 물듬이 사랑스럽게 예쁜 휴밀리스 오늘 자연군생 아이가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가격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이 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동글동글하게 예쁜 휴밀리스 자연군생 특가 중에 특가 오늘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휴밀리스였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 크림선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두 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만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이들 사이즈도 좋고 뽀얀 분가루와 함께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이렇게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되는 너무나 멋스러운 아이죠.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한 크림선 아이들 사이즈도 좋은데요. 사이즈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 너무나 예쁜 크림선, 어, 물드는 모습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정말 많은 분들이 즐겨 찾으시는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한 크림선입니다. 패트리샤 자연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오늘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요 패트리시아 자연 쌍두 소개시켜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얼굴도 꽃보다 더 예쁘게 잘생긴 패트리시아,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핑크빛 물듦이 사랑스럽게 예쁩니다. 아이들 중, 어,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할 수 있는 묵둥이 아이들인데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 좋고 뽀얀 분가루에 핑크핑크한 물듦이 꽃처럼 예쁜 패트리시아, 오늘 특가 중에 특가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패트리시아예요. 영상 속 아이들은 샬몬이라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요 옛날 다육이 샬몬 소개시켜 드릴게요. 큼지막한 얼굴에 뽀얀 분가루, 거기에 살구빛 물듦이 너무나 예쁩니다. 또 묵혀지면 피멍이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이 사이즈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얼큰이 사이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큼지막한 이 사이즈도 좋습니다. 오늘 이 샬몬 옛날 다육이라 할 수 있는데요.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돼서 정말 찾아보기가 어려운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육천 원에 뽀얀 분가루와 피멍이 예쁜 샬몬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보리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보리 자연군생입니다. 사이즈 좋고 얼굴 두수 많은 아이보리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형도 예쁜데다가 얼굴 두수가 많고 제법 묵혀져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아이보리는 워낙 또 몸값이 나가는 다육이 중 하나이기 때문에 많은 매니아들 사이에서 꾸준한 사랑과 인기를 얻고 있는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십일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보리 얼굴 두수도 많은 묵둥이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오늘 만 이천 원, 거의 농장가 수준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연군생 아이보리였습니다. 풍성한 라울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요 라울은 주문 주시면 부득이하게 뽑아서 식물만 배송해드린다는 점 감안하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요즘 또 요 라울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라울이 요렇게 큼지막한 아이들 찾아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얼마 전에 농장에서 어, 도매시장에도 요 라울이 나왔는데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판매 가격 이만 원 가까운 가격으로 형성이 돼서 나오고 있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제법 풍성한 라울 군생아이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적당히 묵혀져 있기 때문에 키우기도 예쁠 것 같고요. 무난하실 것 같습니다. 조금 넉넉한 사이즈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가을쯤이면 훨씬 더 큼지막한 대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라울 군생 판매 가격 오늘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샹그릴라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요 샹그릴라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얼굴 두수 제법 풍, 풍성한 아이들입니다. 요 샹그릴라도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되어서인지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졌어요. 그래서인지 사 두, 오 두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팔천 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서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가격 대비 풍성한 샹그릴라를 판매 가격 팔천 원 착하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조금 높이감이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하나의 작품처럼 키우실 수 있는 샹그릴라 군생 아이들 특가 오늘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불타오르듯이 물, 물 들어가고 있는 살로 철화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살로 철화, 어, 굉장히 빨간 물듦이 매력적이고 또 고급진 아이죠. 오늘은 이렇게 살로 철화 등도 구, 제법 굽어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사, 어, 이렇게 철화 엮임 좋은 살로 철화, 거기다가 빨갛게 물까지 예쁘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착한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워낙 물드는 모습 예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만 원에 만나세요. 살로 철화였습니다. 버건디 와인이라는 아이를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오늘 만 원 할 수 있도록 요 버건디 와인 소개시켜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물듦이 예쁜 아이입니다. 요 모델처럼 요렇게 굉장히 빨갛게 그러면서도 쫀득쫀득한 젤리처럼 묵혀지는 아이인데요. 이제는 조금 찾아보기가 어려운 옛날 다육이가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어, 생소한 다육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 버건디 와인 제법 묵혀진 아이, 요 아이 같은 경우 이렇게 벌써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머리 하나에도 이만 원 이상 호가하던 그런 아이인데 오늘 착한 가격 만 원에 버건디 와인 소개시켜 드릴게요. 특가에 만나세요. 버건디 와인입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플룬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플룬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플룬 자연 쌍두 오늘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사이즈 좋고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플룬 머리 하나에도 요만한 사이즈라고 한다면 거의 만원 가까운 가격 형성이 되어 있을 텐데요. 오늘 착하고 또 착한 가격 칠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거의 중대품 정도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이즈 좋고 너무나 예쁘게 묵혀져가는 풀룬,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칠천 원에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릴게요. 영상 속 아이들 호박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뽀얀 분가루에 핑크핑크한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예쁜 호박, 오늘 판매 가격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거기다 로젯도 완벽하게 잘생긴 호박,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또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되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죠. 여성여성하기 이를 데 없는 호박, 오늘 판매 가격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 프리티우먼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 사이즈 좋고 이렇게 얼굴 두수많은 프리티우먼, 오늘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준비했는데요. 아이들 사이즈 대략 십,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쁘죠. 그리고 묵혀지면 요렇게 동글동글 로젯도 너무나 예쁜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팔천 원, 시중가 대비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 프리티우먼 같은 경우 삼, 사두 정도 되는 자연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들 얼굴 두수도 많고 이렇게 사이즈도 좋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잡았다 할 수 있겠네요. 프리티우먼 특가 팔천 원입니다. 뉴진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오늘 만원 할 수 있도록 요 뉴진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직까지도 몸값이 제법 나가는 아이들이죠. 뉴진스 자연군생이라고 하면 보통 요만한 아이들 만 오천 원 이상 가격이 형성이 돼서 시중 유통, 시중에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착한 가격 만원에 뉴진스 자연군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요 아이들은 받으셔서 무리해서 분갈이를 하시기보다는 요 화분에서 그대로 키우시기를 권장드릴게요. 제가 지난 가을에 분갈이를 해놨기 때문에 성장 탄력 요즘 제대로 받았습니다. 요 화분에서 그대로 키우시면 가을쯤이면 정말 멋진 자연군생 대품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어, 진한 핑크빛 물듬이 너무나 예쁜 뉴진스, 오늘 특가 만원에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려요. 아모르파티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가격 칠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얼굴 두수 이렇게 오 두, 사, 오 두 정도 되는 아모르파티 자연군생 판매가격 칠천 원에 준비했는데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 두수도 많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좋은 그런 가격대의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묵혀지면 핑크핑크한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입니다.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아모르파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핑크와 보라의, 보라의 중간 정도 물듦이 사랑스러운 아이 아모르파티 자연군생입니다. 모란지 소개시켜드립니다. 하루만큼 더 예뻐진 것 같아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모란지는 봄에 그야말로 절정을 향해서 물듦을 보여주는 아이죠. 판매 가격 오늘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머리 하나에도 아직까지 만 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착한 가격 칠천 원에 요 모란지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 대략 어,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는 제법 묵혀진 모란지, 오늘 판매 가격 칠천 원에 꽃보다 더 예쁜 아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모란지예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입니다. 요즘 요 또 슈가베이비가 농장에서 나오는 가격 자체가 조금 많이 올라서 유통이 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봄이 가장 절정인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 아이인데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좋고 얼굴 두수 많은 슈가베이비 자연군생 오늘 특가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는데요. 주황빛 물듦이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려요. 슈가베이비 자연군생입니다. 영상 속 아이들 오리지널 바람이입니다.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오리지널 바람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특가 중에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사이즈 좋고 얼굴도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잡았다 할 수 있겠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작은 아이 기준으로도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머리 하나에도 어, 요 정도 사이즈면 만 오천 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을 만큼 몸값 좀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만 원에 오리지널 바람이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릴게요. 환엽 웰즈 올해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 환엽 웰즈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야무지게 묵혀져서 그야말로 로제 촘촘하니 예쁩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로젯이 너무나 예쁜 아이네요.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도 멋진 환엽 웰즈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만 원에 준비했어요. 어, 워낙 또 흔치 않은 창이기 때문에 부르는 게 값이라 할 만큼 몸값이 천차만별인 아이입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묵둥이 환엽 웰즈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묵혀지는 모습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 특가 만 원에 만나보세요. 웰즈입니다.
스타젤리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요 스타젤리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만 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예요. 묵혀지는 모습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아이인데요. 오늘 요 스타젤리 자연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 머리 하나 가격보다도 착하게 소개시켜 드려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묵둥이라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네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듬이 너무나 예쁜 스타젤리 자연 쌍두, 오늘 특가 중에 특가 팔천 원에 요 아이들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하루가 다르게 더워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또 내일부터는 꽃샘추위가 잠깐 온다고 합니다. 모쪼록 다육이 관리, 건강관리 잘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